구독과 좋아요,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청년들이 안 보인다. 술집과 음식점에는 중년과 노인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굉장히 좀 심각한 제보가 어, 들어왔고요. 저도 제 눈을 의심했고요. 저도 제가 사는 곳을 그래서 한번 둘러봤는데 정말 그랬습니다. 예. 자, 모든 지방이 다 그런 건 아니겠는데 일부 지방에서 시-, 지금 이미 청년들이 사라져가고 있다라고 합니다. 예. 저녁 시간과 밤 시간이 되면은 사람이 많아야 될 술집과 음식점에는 중년과 노인이 굉장히 많이 있다라고 하고요. 가끔씩 이제 학생이나 이제 청년들이 좀 보인다라고 하고, 예. 대부분이 이제 중년과 노인만 지금 보이고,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데, 저는 이게 뻥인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제가 사는 동네를 잠깐 이렇게 둘러봤는데, 아, 정말, 정말, 어, 할아버지나 뭐 할머니, 뭐 아주머니나 아저씨 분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. 예. 어, 그 이십 대, 삼십 대는 안 보이고, 예, 가끔 보이고, 예. 그래서 지금 벌써부터 지금 이 인구가 줄어들고 있다는 것을 좀 실감하게 되는데, 뭐 특정 지방만 뭐 물론 아직까지는 그런 거겠지만은 정말로 이게 시간이 지나면은 이런 시간이 오겠구나라는 걸 좀 와닿았어요. 예. 야, 정말로 제가 한 일 년인가 이 년 전만 해도 정말 많이 보였거든요. 학생분들도 많이 보이고 청년분들도 많이 보였는데, 살기가 힘들어서 그런지 다 이제 뭐 서울이나 뭐 수도권으로 다 이제 가서 그런 건지 정말 안 보이더라고요. 예, 길을 걷다가도 최소 가장 나이가 어린 게 사십 대 분들이 좀 많이 보이고, 예. 이대로 가다가는 정말로 뭐 노인만 있는 <laughs> 세상이 진짜 올 것 같다. 뭐 바로 오진 않겠지만은 지금 서울이나 수도권은 그래도 좀 그나마 적은데 지금 지방은 몇몇 군데는 지금 벌써 그런 게 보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야, 이걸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이거 일부러 뭐, 어, 아이를 또 낳아야 된다 이렇게 또 강요를 할 수는 없는 건데, 참 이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이것 때문에 뭐 아이를 좀 많이 낳아야 된다 이렇게 강요할 수도 없는 거고, 사실은. 예. 뭐 본인들 인생인데 뭐 어떻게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, 사실. 그래서 야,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. 어, 참 후손들이 정말 힘들게 살겠구나. 예. 제 자식이 만약에 나오면은 제 자식도 힘들겠지만 제 자식의 또 자식, 손자죠. 손자들은 더 힘들게 살겠구나. 아, 물론 갑자기 그때 가서 인구가 뭐 늘어날 수도 있겠지만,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인구가 늘어나던 곳이 계속 늘어나는 경우가 많고 줄어들다가 계속 줄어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확 늘어나거나 확 줄어드는 경우는 사실 좀 드물어요. 줄어들던 곳이 계속 줄어들어서 굉장히 많은 수가 줄어드는 경우가 좀 많고, 늘어나던 곳이 계속 늘어나서 굉장히 많이 늘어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단시간에 이 인구를 늘린다는 건 참 쉽지가 않기 때문에 어, 과연 대한민국이 이렇게 인구를 좀 늘릴 수가 있을까? 어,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. 예. 뭐 노인만 있다라고 해서 그 세상이 뭐 어둡고 안 좋은 건 아니지만은 이 제보를 하신 분은 아마 이걸 얘기하고 싶은 걸 거예요. 아마 음식점이라는 것 자체가 뭐 중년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노인분들도 많이 먹지만 사실 청년분들이 뭐 배달 음식도 많이 시켜 먹고 그러잖아요. 사실. 그래서 자영업자들이 좀 많이 힘들겠구나 이런 걸 좀 느꼈고, 예, 그래도 근데 정말 맛있는 데는 가기는 가겠죠. 나이 많으시다고 뭐 안 가거나 그렇지 않을 텐데, 뭐 라면 얘기도 이제 들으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거의 젊은 세대들이 많이 먹어요. 왜냐면 라면 자체가 몸에 안 좋다라는 인식이 강하다 보니까. 그러다 보니까 나이가 들면 들수록 라면을 먹는 사람들이 거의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늘어날수록 이 엠에스지 덩어리 같은 거는 거의 안 먹으려고 노력을 할 텐데, 그렇다는 것은 다른 음식점들이나 이런 뭐 술집도 마찬가지일 테고 이 자영업자들이 점점 망하, 어, 망하고 있겠구나, 망하겠구나 이런 걸 또 느끼면서 좀 걱정이 됩니다. 제 일이 아닌데도 어, 좀 걱정이 돼요. 왜냐하면은 저도 식당을 자주 가는데 어, 갈 때마다 줄어드는 걸 좀 느끼긴 했었는데 사실 아무 생각이 없었죠. 왜 줄어들까? 왜 사람이 줄어들까? 이렇게 맛있는데 이 생각만 했는데 가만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손님이 많았을 때, 그러니까 똑같은 짜장면집이라고 가정하면은 손님이 많았을 때는 좀 젊은 사람들이나 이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골고루 오셨는데 지금 왜 손님이 떨어졌나 하고 딱 봐봤는데 젊은 사람이 없어. 최소가 사십 대야. 예. 뭐 가끔씩 이제 뭐 이십 대나 뭐 학생들도 오긴 하는데 거의 안 오더라고요. 제가 짜장면 좋아해서 짜장면 자주 먹는데 참 많이 안타깝습니다. 예, 사장님한테 제가 한번 물어봤는데 정말 정말 많이 줄어들었다라고 하더라고요. 예. 우리 자영업자들 또 화이팅 하시란 말씀드리고요. 예, 대한민국 경제가 또 살아나고 인구도 좀 늘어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